그래 이 새끼야.
<laughs> 여기 군형이 있는데요.
형이 뭔데 구멍이지.
딱 갖고 오면은
오, 얘 힘 되게 좋은데?
그렇게 공간이 너무 안 좋잖아.
안 들을래. 어, 우와. 아니, 이 바보야.
근데 아 여기 야 끝에
아, 됐다, 야. 뭔가 황석 망필인데?
강호동 뭐야?
저는 다 제 돈 주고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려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호석입니다.
이렇게 텐션 왜 이래?
<laughs> 오늘가 긴장돼가지고.
아, 사실 저희 둘 다 코로나를 걸려서 자가격리하고 왔거든요.
음흠.
목소리가 조금 이상할 수 있어요. 그 코로나 후유증 중에 목이 많이 잠기고 기침을 좀 하거든요. 그래도 지금 전 걸린 지 이 주가 지났거든요. 본인은?
나는 목요일 해제니까 목금토 사 일째예요.
아, 사일째입니까? 어, 네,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감사하게 메이튼에서 또 좋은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이제 네, 이 친구만 호강하죠. 네, 그래서 오늘 그걸 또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가시죠. <laughs> 아이 뭐 묻었네. 뭐야?
이번엔 다 큰 거야. 하나씩 뜯어보세요.
칼 있나요?
아, 주세요.
아, 제가 할 수 있어요. 이거 아니야?
맞아.
오! 이거 디스플레이 필름입니다.
너 거는 진짜 길다.
음. 아, 이거는 딱 봐도 매트군요.
어! 여기 또 보이네요?
어? 잘 나오세요. 잘 나와?
어.
아, 이거는 무슨 매트라고 했죠?
그레이요.
사진보다 나은 것 같아요. 색깔이.
컬러가 밝다.
음, 사진보다 낫다.
그니까.
자, 메이튼에서 보내주신 매트고요. 이거는 실버 색상, 아, 그레이 색상입니다.
그레이요. 그레이 새끼야. <laughs>
<laughs> 그레이 색입니다. 자,
그냥 막 뜯으시면 됩니다.
편하게요.
네, 어차피 본인 거예요. 아, 그리고 쓰레기는 본인이 가져가시면 되세요.
아, 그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번에 이게 집에 배송이 왔는데 너무 큰 거야.
음, 어머니가 뭘 하셔?
또 뭐 샀어? 이래가지고. 아, 내 거 아니야.
뭘 그렇게 사시길래 그러시죠?
아, 제가 살짝 쇼핑 중독이었는데 벗어났어요.
벗어났어요?
네. 아, 이거 그거네.
아이고, 러기지 스크린 맞나요?
맞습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언박싱을 마쳤습니다. <laughs>
나 알잖아. 그게 대충 붙이는 거.
아,
그래서 나 내 것도 그냥 원래 붙어있던 거 그냥 쓰고 있어.
아 그래? 맨 처음에 있던 거?
응.
나도 그걸 그랬네.
자, 설치 한번 해보세요.
네.
여기 군, 군형이 있는데요.
구멍이 뭔데? 구멍이지.
<laughs> 네모 모양이 구멍이 있는데요. 딱 봐도 여기를 꽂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이게 이렇게 딱 하면은 들어가서 그냥 꽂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어서 해주세요.
네. 넣고 누르고 여기도 눌러서
아, 저, 저기요.
네! 아, 됐어요. 아, 여기 안 꽂아줬네. 뭘 해줬어야지.
아, 뭐 하시는 거야? 본인 몸으로 가리고 계셨잖아요.
완성! 한번 꺼내볼까요?
아, 여기 거는 데 있다.
아, 오! 쪼네.
그래, 한번 뭘 올려볼까?
네. 그러면은 제 핸드폰이요? 오, 좋네요.
오! 왜 이렇게 더러워, 내 거 아이패드?
음?
어머, 어떡해.
확실히 여진님의 성격이 드러나네요.
그쵸. 제가 좀 막, 막 다루죠.
네, 좋다 이거. 딱
그러니까 짐이 많을 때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쓰고.
음. 위에 놓고. 아직 가본 적은 없지만 이제 캠핑 같은 거 가면은, 아, 참, 아, 캠핑 같은 거 가면은 짐이 많을 수가 있잖아.
맞아.
그럴 때 쓰면 좋을 것 같아.
캠핑 짐 진짜 많더라.
가봤어?
아니?
어?
봤지. 그러니까 캠핑 유튜브를 많이 봤지.
음, 누가 보면 갔다 온 줄 알겠네.
가고 싶었는데 엄두가 안 나.
음,
근데 그 뭐지? 메이튼에서 유명한 그 파라솔이 있거든?
파라솔?
응. 사람들이 그거 되게 많이 사.
어, 무슨 차에다 연결하는 거야?
아니 아니 밖에다가 설치하는 파라솔인데 진짜 예뻐.
음. 그래, 이따 봐야겠다. 밥 먹으면서.
이건 광고가 아니고요.
아.
그냥 그냥 진짜 개인적으로 원래 살려고 했었거든. 그래서 날이 좀 풀리면은 아마 난 구매하지 않을까?
어? 곧 사겠네?
그니까. 일단 나 취미생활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 다시 한 번만 이렇게 제껴주실래요?
하하이. 너무 좋네요.
넓다.
이게 있으니까 그냥 여기서 그냥 팔만 딱 해서 딱 갖고 오면은
그러니까 이건 뒷자리에 앉은 사람도 되게 좋은 거지. 그 같이 어디 놀러 갔을 때 본인들 가방을 여기다가 놓고 이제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꺼내서 쓸 수 있으니까 그게 되게 좋지.
음! 자리 넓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더. 아, 좋네. 이제 내리면 되나요?
아, 네, 내리세요.
<laughs>
아, 이렇게? 오, 얘 힘 되게 좋은데?
신나, 신나신 것 같은데요?
맞아. 네 차잖아.
음, 아프지 않게 다뤄줘.
<laughs> 알겠어.
아니 뭐 제품만 손상이 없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
원래 언박싱 이렇게
근데 나도 그렇게 해.
이렇게.
아, 잠깐만. 여기 써있잖아요. 간편한, 아, 돌려주시겠어요?
어, 네, 잠시만요.
간편한 장착, 충격 흡수, 일 대 맞춤 확장 필름, 방수 기능, 고투명도, 섬세한 터치.
음흠.
이건 너가 붙일래? 나는 좀 자신이 없어.
음, 나도 자신이 없는데 너를 원망하는 것보다 나를 원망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치, 맞아. 그게 맞아. 그게 현명해.
는 물티슈인가?
알코올 솜 아니야?
근데 좀, 아, 그거야 이거.
뭐야?
미는 거. 씨. 아니 그 알아?
아, 어.
기포 빼는 거. 이거는 여기 공조기 있는데.
아, 거기도 줘?
그니까.
대박.
어? 아니 이게 여기 있네? 아, 마지막은 대박이야. 필름!
길다.
확실히 길죠? 아, 그럼 우선 이 지방이들을 <laughs> 어?
네. 애들 얼굴 좀 때려탔는데?
아, 그 애들 좀 뿌려서 그런가 봐. 나 하나 더 생겼어.
살짝 좀 언밸런스하다.
받았는데 써야지.
아, 그건 그렇지.
<laughs> 좋은 거 선물 받았거든요.
아하. 나는 뭔가 좀 앞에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나도 사실 안 쓰고 싶은데. <laughs>
너 이거 다 들어간다? 선물 주신 분들이 나 편지 없이 너 쓰레기로 내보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실 다 받은 거 다 쓰고 싶지. 근데 그렇게는 공간이 너무 안 좋잖아.
안 들을래. 어, 우와.
아, 그때 이건 또 전에 메이튼에서 협찬해주신, 너무 잘 쓰고 있죠.
그쵸. 와, 잘 쓰고 있네.
아, 이거, 이거 또 썰이 하나 있지.
뭔데?
어제 이모랑 엄마랑 식사했는데 이모 딱 타시더니 이거 너무 좋다고 알려달라고 하더라고, 어디 건지. 그래서 어, 메이튼 딱 들어서 여기에 이모 해서 이제 검은색으로 구매하신다고 바로 하시더라고.
알려드렸어? 홍보했네? 어. 그래, 이게 좋다니까?
음.
이게 여기가 안 보여서 너무 좋아.
어디가?
이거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너무 좋아. 내 거 자꾸 자꾸 얘가 앞으로 오거나 뒤로 자꾸 가서 내 것도 뭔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나오면은 아, 또 사려나?
아, 음. 바로 살 거야? 않았어. 미는 게 있었어. 미는 게 큰 거 작은 거. 오케이, 말해. 이 알코올 솜으로 먼저 필름을 부착할 위치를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여태까지 필름을 안 붙였대?
너 붙였어?
아니, 나는 원래 있던 거 썼다니까?
아, 맞다. 아니, 계속 생각했는데 <clears throat> 계속 까먹은 거라고 해두죠.
그래서 너는 모든 용품을 메이튼에서 선물을 받았구나.
어, 나는 사실 메이튼에서 받을 줄 알고 안 붙였지.
좋겠다. 뭐래? 여기 여기.
근데 내가 이거 카페에서 몇 번 봤는데 사람들 거의 다 잘 붙이더라고.
진짜 카페에서 얻는 것들이 정말 많아.
음.
그래서 나도 가끔씩 또 들어가. 원래 차 나오기 전에는 진짜 하루에 한 네다섯 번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한 일주일에 한 번?
어, 몇 번 들어갔지. 무조건이지. 그리고 이 번 마른 천으로 남아있는 이거, 마른 천이 이거겠죠?
네.
마른 천으로 남아있는 알코올을 닦습니다.
동봉되어 있는 스티커로 남아있는 먼지를 제거. 거의 이제 핸드폰 액정 필름 붙이는 거랑 똑같네요.
어, 맞아, 맞아. 비슷하네.
어? 이게 먼지가 아닌가?
아.
<laughs> 오케이. 사 번. 오케이, 드디어.
오, 네.
박력이라고 해두죠. <laughs> 아, 좀 덥네. 시동 걸어도 될까요?
헉, 통풍 시트 되게 시원하다.
하하하하. 이게 스포티지랍니다.
아니, 송, 아니, 통풍 시트를 내가 <laughs> 처음 경험해봐서 그래.
너 안 틀었어? 너 아버지 안 틀어봤어?
어, 나 좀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음. 그래서 이거.
네, 오, 시원하다. 나도 이따가 틀어봐야겠다.
아, 내 바보였네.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거였구나. 한쪽 라인을 맞추고 설명서대로 해볼게요.
아니, 이 바보야.
네.
너 지금 여기 다 닦아놨지?
아!
근데 먼지 있는 거 또 하면은, 아이고,
엄마야?
이렇게 잔소리를 하게 만드세요.
엄마예요?
아니,
엄마보다 더 심한 것 같아요.
아니 트렁크를 열어놓고 에어컨을 트는. 몰라, 그냥 해.
됐어! 할 수 있어.
뭐 먼지 들어가면 들어간 거지 뭐.
안 들어가. 느낌 왔어. 자, 이거를 뒤에를 떼고
어찌 불안한다. 불안해.
하고 이렇게
아, 거기를 손으로 잡아버렸어? 아이, 아니, 너, 아, 됐다, 야.
여기? 여기 잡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야 끝에!
어, 됐어, 됐어.
잠깐만. 잘 잡아. 혼나, 너 나한테. 더 낮춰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충분히 낮추고 있어. 뭔가 황석 망빌인데? 그거 맞아?
왜 안 붙냐?
이거 반대인가? 야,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봐.
다시 붙여?
어, 다시 붙여봐. 이거, 이건 거 같지 않아?
그러, 그러겠지? 어쩐지 안 붙었으니까? 그럼 일 번이 이게 맞네.
그래, 너가 거꾸로 들고 있었네.
음. 오케이.
근데 그 기포는 이거 이 번을 떼서
어, 앞에 거, 앞에 거. 잠깐만, 이거 어, 앞으로 아래로 기울었어. 아!
오늘 안에 집에 갈 수 있는 거 맞지? 그래, 과감하게 가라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안 좋은데?
이거는 앞에 있, 앞에 있는 기포라고 하지 않았어요. 뒤에도 좀 보이는 느낌.
여기까지잖아.
조용해.
야, 그리고 친구야, 이거를 할 때는 가운데를 밀고 옆을 이렇게 빼주는 거야.
응, 응,
너 도배 안 해봤지?
응.
원래 시골에서 원래 그런 거 한 번쯤은 하지 않냐?
그거 왜, 그거 왜 이제 알려줬어, 근데? 너 너무하다.
잠깐만.
어! 같이 하자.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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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손, 손 떼봐.
네.
다시, 다시 돌아와봐.
네.
아니, 아니, 걔를 거시기 하지 말고 얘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얘만 이렇게 들어가지고.
음.
아, 이거 거기 잡지 말라니까.
여기 잡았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를 이렇게 데리고 와가지고.
아, 알겠어. 알겠어.
너 여기 지문 자국 남는다니까?
음, 음. 어디까지?
어, 해봐봐.
됐어?
어차피 여기 망했고.
됐어?
어.
어, 너 좀 한다.
나 좀 도배 좀 했어.
너 좀 한다잉.
근데 여기 모르겠다. 그러니까 가운데를 한번 밀고 위쪽으로.
밀고.
근데 내가 밀어놓으면은 네가 다시 떼고 이런 거야.
아, 지금?
응.
음.
이거 이걸로 해, 이걸로 해. 가운데를 밀고.
가운데, <laughs> 가운데를 밀고, 위로 밀고, 아래로 밀고.
어. 그래.
오!
됐지?
야.
이게 바로 짬바, 짬바.
허허. 다시 가볼게요. 가운데를 밀고, 위야, 위로, 아래로.
어. 맞아.
근데 다, 다시 뛰고 있지, 나 왜?
어, 거기까지. 어, 오케이.
가운데 밀고, 위로, 아래로.
저기, 여기, 너가 여기까지 끝내셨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갔으면은 여기 얘네들도 다 해주셔야지.
아,
어, 다 붙여? 땀나.
덥지. 아, 살짝.
어, 예!
어호.
오, 좀 잘했네. 이쪽 잘했다.
음흠, 잘했네.
어, 이건 밑으로. 어, 어, 되는, 되네.
어, 뭐야, 그냥 빠지네.
여기도, 여기도.
아, 내가 못한 게 아니었어. 원래 이렇게 잘 빠지는 거야.
그러니까 너 못한 거고, 얘가 그냥 기도가 잘 빠지는 거고.
어, 좋은 거 같아.
와, 여러분 안심하셔도 됩니다. 똥손도 가능해요. 되게 걱정했는데 괜찮네.
아, 이렇게 잘 될 줄 알았으면 편하게 할걸.
그니까 막 하지 그랬니.
막 해, 나 지금 긴장해서 땀 흘리고 있단 말이야.
생각보다 굉장히 잘 붙였습니다.
하하, 똥손이 아니었어.
아니야, 너 똥손이야.
눈이 좋군요. 일 번.
자, 일 번이 먼저라는 거.
어, 백이라고 써있네요. 백.
음.
어딨냐 그거?
뭐가? 있는 거?
응.
걔는 돼? 어차피 이거 그냥 밀리잖아.
응.
이거 다 떼고 해도 잘 밀리는 거 보셨잖아요?
아, 맞다요.
이게 똥손도 가능한.
동선 아닙니다. 동선, 동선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판단해 주실 거야. 아마 똥손이라고 하지 않을까?
동선, 동선 아닙니다.
봐봐, 봐봐, 봐봐. 너 똥손이야.
왜 떨어지죠? 너무 세게 당겼나요?
네가 잘 못했기 때문이겠지?
바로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오케이, 말해. 오케이. 아하.
깔끔하게, 깔끔하게 잘 붙었는지 확인을 다시 한번. 잘했네.
메이튼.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다 메이튼. 이것도 메이튼, 이것도 메이튼. 이것도 <laughs> 메이튼.
근데 진짜 길다. 나 이렇게 긴 필름 처음 보거든.
나도.
원래 좀 이런 필름이 길면 길수록 붙이기 어렵잖아.
음.
근데 생각보다 잘 붙여져서 이렇게 똥손도 가능하다는 거에 한번 놀랐습니다.
핸드폰. 나는 핸드폰, 아.
어, 뭐 벌써 다 했어?
응? 어디 갔나 했네. 뭐 탁, 탁. 잘 꽂아주면은 끝입니다. 분리돼 있어가지고 너무 끼기 편해.
아, 음.
이건 딱 봐도 가운데죠. 이게 딱 봐도 왼쪽이죠.
어, 찍찍이네?
아시겠어? 찍찍이가 왜 있죠?
그 고정.
이거랑 붙이려는 거겠죠?
아, 아 그런가 보다.
아닌가? 음. 자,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붙이고 찍찍이는 살리고. 딱 보면은 여기 찍찍이가 있죠.
아,
거기 찍찍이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어디?
반대네.
어디?
찍찍이 잘 맞춰주실래요?
오, 대박.
오케이.
우와, 있잖아.
음.
진짜 똑똑한 것 같아.
어, 그니까.
되게 깔끔하게 잘 붙여진다.
음.
이렇게 좋습니다. 컬러가 되게 밝다.
괜찮은 것 같아.
응, 넓어 보여. 이거는 메이튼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사만 오천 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매트, 매트는 육만 오천 원에 구매 가능하시고요.
이거 기억합니다.
네, 그리고
예. 액정 필름과 공조기 액정 세트는 만 이천구백 원.
네, 구매 가능하십니다. 네. 아니, 얘가 여기 껴가지고 안 나와.
뭔데?
고속충전기 박스 안 나와.
그거 밑으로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렇게, 아, 이렇게 가야 되나? 아, 모르겠다. 아무튼
하, 나와봐.
너 이거 어떻게 했어? <laughs>
몰라, 그냥 냅두자.
그래?
자꾸.
어, 뺄 수 있어. 여기 강호동 뭐야?
이거 나 락키남 어 이벤트 당첨됐을 때.
그때 영상 찍었던 거?
휴대폰 뒤에 껴놓고 다니니까 더러워졌네. 죄송합니다. 아, 이거.
그게 뭔데요?
이거 셀토스 사는 사람들 이거 꼭 사거든? 또 고속 충전기.
아, 그거를 그냥 옮겨서 하는 거야?
어. 여기다가 껴놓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고, 또 촬영할 때는 얘를 열로 옮겨가지고 이렇게 촬영하고.
어. 음, 좋네.
이거 되게 좋아.
그거 메이튼 거라고요?
어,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거는 내 돈 내산.
어, 음,
쟤는 다 받았고요. 저는 다 제 돈 주고 샀습니다. 네, 그렇다고요, 뭐. 하하.
감사합니다.
근데 내 거 이거 코일 매트 저거 자꾸 밀린다? 왜 이렇게 밀려있는지 모르겠는데.
어디가 밀려?
이거 봐봐. 코일이 다 밀려있잖아.
아, 어, 어, 진짜네? 왜 그러냐? 이런 거, 이런 걸로 해서 그런 건가?
나만 그런 거 아니야?
이런 걸로 해서 그런가?
아니, 나는 운전할 땐 얘 안 씻지. 나 초보인데.
그리고 왼발, 왼발은 거의 안, 안 쓰지 않나?
운동화, 운동.
어,
어.
왜 이렇게, 왜 저러지?
그러니까 나만 그런 건가 다 그런가 했네. 나만 그런 거구나. 아, 더러워.
음.
맡겼어야 됐어. 진짜. 어. 맞아. 나는 원래 있던 거. 여기, 여기 세모 접혀있는 거.
어, 나 그거 세모 접혀있는 거 그것 때문에 일부러 그냥 떼버렸는데.
아, 너무 좋다.
아, 이렇게 좋은 날씨에 선루프 있어야 되는데. 오늘도 요즘 따라 선루프 안 넣은 거 좀 후회하고 있어.
썰프가 있어. 그치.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제 차가 나왔는데.
맞아. 어, 너 나랑 키로수 별로 차이 안 나네?
어, 그래?
어, 나도 거의 육천 타거든.
안 보인다. 아, 무튼. 아, 잠시만. 나는 다 내돈내산인데 너는 다 받았으니까 다시 한번 감사, 감사 인사를. 잠시만!
어, 네.
일로, 이리 오세요.
어디, 메이튼 방향 어디라고요?
제가 메이튼 방향 모르겠으니까, 어, 자, 삼백육십 도 갈까요?
<laughs>
어떻게 하면 되지?
성현 씨 또 이렇게 돌면서 저라 인사하라고?
감사 인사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너 날 따라와?
응.
이러고.
<laughs> 야, 이거 따라하기 힘든데. <laughs> 따라하기가. 오케이.
자, 감사 인사 하세요. 아, 미안. 나도 돌아야 되는구나.
아, 저기요.
<laughs>
아, 근데 니, 이제 네가 따라오려면 내가 좀 천천히 부를게.
어. 이게 뭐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메이튼 짱. 려하다 짱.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